문이과 통합으로 처음 치른 올해 수능 결과가 나오면서 수험생들이 입시 전략 짜기에 고심하고 있습니다. 이과생과 재수생이 유리할 걸로 보이는데 교차 지원과 선택 과목 변수까지 있어 수험생들의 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김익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수능 성적표를 받아드는 학생들의 표정이 엇갈립니다. 가채점과 비슷한 성적표를 받은 학생들도 있지만 점수가 떨어진 학생들도 적지 않습니다.
일단 가채점이랑 크게 다르지 않게 나와서 당황스럽진 않았고, 그냥 옆에 친구들이 가채점이랑 다르게 나온 친구들이 좀 많아서 위로해주고 있었습니다.
사상 첫 문이과 통합 수능이라 안 그래도 예측이 힘든데 수능 정답 유예 사태에다 이과생들이 대거 문과로 교차 지원할 걸로 예상돼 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문이과 선택 과목에 따라서 점수차가 커 학교 선택이 쉽지 않고 정답 유예 사태로 수시 일정이 뒤로 늦춰지면 정시 전략을 짜는데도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또 수시 충원 등록 마감 다음 날 바로 정시 모집이 시작돼 정시 원서 눈치 작전은 심해질 전망입니다.
상위권의 변별력이 이렇게 크게 증가했다라는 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지난해 결과를 단순 참고해서 이렇게 지원하기는 다소 어렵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교육당국은 혼란스러운 수험생과 학부모들은 대교협의 온라인 상담 등 전문가 도움을 받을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울산시 교육청도 오는 18일부터 30일까지 대입 정시 상담 주간을 운영해 1대1 맞춤형 대면 상담과 정시 모집 대입 설명회를 진행합니다. 첫 문이과 통합 수능에 두 번째 코로나 수능인 올해는 선택 과목 변수까지 있어서 수험생과 학부모들의 혼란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ubc 뉴스 김익현입니다.